2025년 11월에는 68년 원숭이띠 분들에게 활력과 새로운 기회가 반갑게 찾아옵니다. 오랜만에 하고 싶은 일을 용기 내어 시도할 수 있고 오랫동안 망설였던 만남이나 소식도 자연스럽게 열리는 달이 됩니다. 요즘 들어 결정을 내릴 때 자꾸 머뭇거리거나 계획보다 실천이 늦어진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번 달에 밝은 에너지와 흐름을 잘 알아두면 큰 걱정 없이 자신감 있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원숭이띠만의 특별한 행운과 더불어 삶을 따뜻하게 바꿀 작은 실천법도 모두 알게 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월운세를 함께 높이고 댓글로 응원이나 바람 남겨주시면 좋은 기운이 더욱 활짝 열릴 거라 믿습니다. 그럼 68년생 원숭이띠의 12월 운의 큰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자연이 조용히 겨울을 준비하는 시기이지만 원숭이띠에게는 숨은 기회와 인정받을 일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흐름이 새롭게 바뀌는 달이라 느슨했던 마음에 활기를 불어넣고 작은 변화가 점점 커져나가는 힘이 느껴집니다. 특히 올해는 바람이 부드럽게 지나가듯 윗사람과 아랫사람 모두와 조화로운 관계가 이루어집니다. 이번 달의 사주 흐름은 두 가지 힘이 서로 어울리며 균형을 이루는 모습입니다. 기존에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살짝 드러나면서 주변에서 원숭이띠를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따뜻하게 바뀌게 됩니다. 특히 올해의 자연스러운 흐름이 이번 달에 잘 이어지면서 기존에 해결하고 싶었던 일이 의외로 쉽게 풀리는 기회가 오기도 합니다. 이 시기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생활의 중심이 점점 안정되어 간다는 점입니다. 오랫동안 노력해온 일이나 결실을 기대했던 부분에서 기다린 만큼 보답이 돌아옵니다. 타고난 융통성과 재치가 빛을 발하면서 사람들과의 대화나 작은 모임에서 리더 역할을 자연스럽게 맡게 되는 일도 많아집니다. 덕분에 자신감이 자라나고 새로운 도전도 한결 쉬워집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주변의 조언을 구하거나 상담을 요청받거든 정성스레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부탁을 들어주는 일이 곧 내게도 좋은 기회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족이나 친구와 따뜻한 식사 한 끼를 함께하는 것도 좋은 기운을 불러옵니다. 이번 달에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오랫동안 이어온 인간관계 속에서 뜻밖의 선물을 받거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계기가 생깁니다. 평소 꾸준히 해온 작은 친절이 이번 달에 보답으로 돌아오기도 하고 주위에서 응원이나 칭찬을 듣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놓치면 정말 아쉬운 대박 신호는 새로운 취미나 활동에 가볍게 도전해보는 순간입니다. 평소 관심 있었던 모임이나 동호회, 작은 강좌에 참여하면 생각지 못한 소중한 인연이 생기고 그 속에서 내 능력을 다시 발견하는 기회로 이어집니다. 이달의 변화 바람을 놓치지 않는 것이 운을 크게 여는 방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점은 너무 욕심을 부리거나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벌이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조금씩 시도하면 작은 성공이 쌓여 더 큰 복이 찾아옵니다. 혹시 실수나 아쉬움이 있더라도 그 덕에 새로운 배움을 얻을 수 있으니 하루하루를 천천히 즐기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지내는 것이 이번 달의 운을 더욱 좋게 만드는 비결이 됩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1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물의 기운이 풍성하게 감도는 시기로 원숭이띠에게는 머릿속 아이디어나 생각이 자연스럽게 쏟아지는 흐름입니다. 기본적으로 원숭이띠 분들은 재치 있고 변화에 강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11월에 순하고 부드러운 에너지가 이 유연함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덕분에 크고 작은 결정 앞에서도 마음의 부담이 줄어들고 오랜만에 가볍게 내디딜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기존에 막혔던 일이 새로운 방식으로 풀릴 가능성이 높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 일상에서 느끼던 작은 답답함이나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뜻밖의 계기로 술술 풀려나가기 쉽습니다. 이 시기에는 주위 사람들에게 본인의 생각을 자연스럽게 말하며 조언을 구하면 그 속에서 새로운 해답을 얻을 수 있기에 마음을 열수록 기회가 커집니다. 원숭이띠 본연의 꼼꼼함이 주변의 믿음을 끌어들이고 평소에 준비해온 일들이 빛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적거나 알려보는 것입니다. 그 생각이 곧 좋은 소식으로 자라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변과의 소통도 적극적으로 이어가야 할 때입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경청해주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부담 없이 질문을 던지세요. 그렇게 하면 자신도 모르게 중요한 연결고리가 생깁니다. 단순한 만남 속에서도 큰 득이 따를 수 있으니 작은 약속도 소중히 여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사람이나 예전에 했던 취미 활동에서 뜻밖의 기쁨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군가의 추천이나 우연한 계기에서 새로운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하고 있던 일에서 생각보다 빨리 좋은 결과가 나타나거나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칭찬이나 인정을 받는 흐름도 강해집니다. 이런 순간들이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작지만 꾸준히 이어지던 변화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올 11월은 큰 사건보다는 매일의 소소한 변화 속에서 좋은 말이나 작은 제안이 들어오는 일이 이어집니다. 쉽게 넘기지 말고 한 번 더 곱씹어 본다면 그 안에 복이 숨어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신의 작은 결심이나 새로운 습관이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사소해 보여도 시작한 일은 끝까지 소중히 이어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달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너무 서두르거나 조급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도 걱정보다는 시간이 내게 복을 준다는 여유로운 자세로 흐름을 받아들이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좋은 쪽으로 풀릴 수 있습니다. 기회와 변화가 작은 발걸음으로 다가오는 달이니만큼 스스로를 믿고 조금은 느긋하게 기다리는 마음이 행복을 끌어당겨줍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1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맑은 물과 같은 기운과 은은한 불의 기운이 어우러지는 시기입니다. 이 두 가지 기운이 만날 때 원숭이띠에게는 늘 똑똑하고 재치 있는 본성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흐름이 찾아옵니다. 올해의 안정적인 힘과 이번 달에 민첩하면서도 부드러운 기운이 만나는 만큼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특별한 기회와 더불어 작은 노력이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는 좋은 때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생각이 빠르고 변화에 잘 적응하는 성격이 강합니다. 그 특성이 이번 달엔 돈을 벌거나 쓰는 과정에서 똑똑하게 발휘됩니다. 주변 상황을 잘 살피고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어느 때보다 또렷하게 드러나는 한 달이 될 전망입니다. 이번 달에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게 작용하는 점은 평소보다 집중력과 직관이 높아진다는 부분입니다. 자신의 재능을 실생활에 듬뿍 녹여낼 수 있게 되는 시기라 예측하지 못했던 수입이 들어오거나 새로운 돈줄이 생기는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던 일에서 성과를 보이기도 하고 꼭 돈이 아니더라도 내 마음을 기쁘게 해줄 선물이나 작은 행운이 찾아오는 흐름도 읽힙니다. 11월에는 꼭 실천해야 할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새로운 정보나 소식에 귀를 기울이고 평소 관심 있던 분야의 소식도 꼼꼼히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달의 기운은 평소와 다르게 숨어 있는 기회가 찾아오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친구나 지인을 통해 좋은 정보를 듣게 될 수 있으니 모임에 참석하거나 고민이 있다면 주변의 조언을 구해보는 것도 복이 됩니다. 또한 자신의 재능을 과감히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실천과 용기가 금전운을 더욱 활짝 열어주게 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남들이 미처 알아차리지 못한 기회를 빠르게 잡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 고민하던 일을 해결할 정보가 들어오거나 새로운 일거리를 소개받는 흐름이 보입니다. 이 밖에 나를 도와줄 귀인이 나타나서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운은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쌓고 금전적으로 새로운 길을 안내해 줄 수 있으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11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평소보다 자주 연락이 오거나 작은 부탁을 받는 것입니다. 이럴 때 적극적으로 호응하고 성실하게 응답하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큰 기쁨이나 뜻밖의 보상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바쁘고 주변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일이 늘어나면 그만큼 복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달에는 무리한 지출이나 급하게 결정을 내리는 일은 잠시만 미루는 게 좋습니다. 혹시라도 걱정이 된다면 신중하게 한 번 더 생각하고 주변 사람의 조언을 들으면 오히려 더 큰 금전적 안정과 편안함을 얻게 됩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순발력과 똑똑한 대처가 빛을 발하니 마음을 편하게 먹고 긍정적으로 임하시면 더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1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는 나무의 기운이 넉넉하게 퍼져 있고 11월은 차분하면서도 물이 가득 차오르는 흐름이 조용히 감싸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라면 올해의 전체적인 기운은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소통과 지혜를 살리기 좋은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11월에는 마음 깊은 곳에 쌓아뒀던 고민들이 서서히 풀리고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흐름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는 집안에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재물운을 자연스럽게 높여주는 방법이 도움이 됩니다. 가장 먼저 권하고 싶은 풍수용품은 맑은 유리그릇에 다양한 색의 보석이나 구슬을 담아 거실이나 집안 북쪽 자리에 두는 것입니다. 투명하고 맑은 유리와 다채로운 빛깔은 물의 흐름과 만나는 여러 기운을 부드럽게 조율하며 막혔던 재물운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초록색 식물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잎이 넓고 부드러운 식물을 작은 화분에 심어 현관 옆이나 창가 쪽에 두면 좋습니다. 11월에 물 기운과 자연스러운 조화를 이루며 원숭이띠의 활기찬 에너지가 더 생생하게 살아나고 새로운 금전적 기회가 더 자주 찾아오게 됩니다. 이 식물들은 답답한 마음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뿐 아니라 집안의 생기를 더해주고 풍요의 흐름을 끌어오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것은 고운 색상의 작은 천 복주머니입니다. 밝은 노란색이나 황금색 계열이 특히 좋고 이 주머니 안에는 쌀이나 작은 동전 혹은 좋아하는 향이 나는 허브를 조금 넣으세요. 이 복주머니를 안방 서랍이나 장식장에 놓으면 11월에 차분한 기운과 잘 맞아떨어져 금전운이 더욱 단단해지고 뜻밖의 행운까지 자연스럽게 찾아들게 됩니다. 원숭이띠에게 11월이 유독 좋은 이유는 머리가 맑아지고 사소한 걱정들이 줄어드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조금 느린 듯 보여도 11월에는 평소보다 마음의 결정을 쉽게 내릴 수 있게 되고 그 덕분에 돈과 관련된 문제도 훨씬 부드럽게 풀려나갑니다. 대인 관계에서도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고 내 진심을 자연스럽게 전할 수 있는 시기라 거래나 계약에서도 좋은 소식이 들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달에는 특히 여유를 가지고 주변과 조금만 더 소통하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 들어올 일이 생기고 누군가가 좋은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11월에 따뜻하고 부드러운 물의 흐름, 그리고 나무의 기운이 원숭이띠 여러분의 가슴을 편하게 해주면서 작은 걱정보다 희망을 더 크게 키워줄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풍수용품을 가까이에 두시고 마음을 편하게 가지면 올 11월에 기대 이상의 재물운이 차오르고 생각지 못한 기쁨도 함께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에게 2025년 11월은 매우 특별한 기운이 번지는 시기입니다. 올해의 큰 흐름은 사람 사이의 소통과 협력에서 많은 기회를 발견하는 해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해의 흐름과 11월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기운이 원숭이띠 분들의 본래 지혜롭고 재치 있는 성향과 맞닿아 더욱 좋은 변화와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이번 11월은 평소보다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뜻밖의 즐거움과 새 소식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어렵게 느껴졌던 금전 문제도 지금은 자연스럽게 흐름을 타서 걱정보다는 희망이 더 커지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이달 특히 좋은 점은 새로운 계획이나 아이디어가 실제 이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오랫동안 생각했던 일이나 결정을 망설였던 부분이 있다면 이번 달은 그 고민을 조금은 내려놓고 한 발 내디뎌 보는 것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상황에 잘 적응하고 새로운 변화에 두려움이 적은 편입니다. 이번 달에는 이런 장점이 더 큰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특히 11월 안에 진행되는 작은 거래나 가족 혹은 친구와 함께하는 금전 관련 활동은 관계는 더 끈끈해지고 기쁜 소식이 따라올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됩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정직하고 꾸준한 노력이 반드시 보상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작은 일에도 성실하게 임한다면 금전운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안도 함께 따라오게 됩니다. 11월에 68년생 원숭이띠에게 가장 힘이 되는 날은 17일과 26일입니다. 이 두 날은 평소보다 운이 한층 밝게 빛나는 날로 특히 금전과 관련된 일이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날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주변 사람들의 조언도 잘 들으며 여유롭게 움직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번 달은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평소와 다른 방식을 시도해 보는 데에도 좋은 기회가 많으니 작은 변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해 보신다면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가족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예상치 못한 기회와 기쁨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